비트겟 사용법 시작하자마자 돈 새는 설정을 먼저 잠가드립니다. 앱 켜는 첫 몇 분에 버튼을 잘못 눌러서 수익보다 비용이 먼저 나가는 분들 많습니다. 오늘은 시작부터 사고 스위치를 꺼드리겠습니다. 비트겟 사용법 시작하자마자 돈 새는 설정을 먼저 잠가드립니다. 교차와 격리, 레버리지, 주문 방식 이 세 가지가 꼬이면 방향이 맞아도 결과가 뒤집힙니다. 초보도 그대로 따라오게 동선을 한 줄로 정리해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비트겟이 어려워서가 아니라 보는 순서가 엉켜서 헤맸다는 걸 바로 체감하실 겁니다. 오늘은 손이 먼저 기억하는 루틴으로 거래 화면을 바꿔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에는 거래소 선택 기준부터 수수료 계산, 가입 흐름, 주문 동선까지 초보가 막히는 구간이 깔끔하게 정리돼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이버 코인 커뮤니티에서 불이 붙었던 300만 원으로 1억 8천만 원을 만든 중학생 단타 방법도 자극으로 끝내지 않게 어떤 구조로 눌렀는지 순서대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입금 없이 100달러를 받고 코인 거래하는 방법은 고정 댓글에 한 장으로 묶어뒀습니다. 영상 보다가 손이 멈추면 고정 댓글부터 확인하고 바로 다시 따라오시면 됩니다. 코인 거래 시 수수료를 최대 할인받는 꿀팁도 공개합니다. 단타는 방향이 맞아도 수수료가 수익을 갉아먹는 날이 있어요. 오늘은 그 새는 구멍을 숫자로 보이게 막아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AI를 활용해 하루 50만원씩 노리는 단타 루틴도 공개합니다. 그럴듯한 말이 아니라 어디서 먹히고 어디서 멈추는지 기준선을 그어드릴게요. 사실 코인 거래의 첫 단추는 차트 공부가 아니라 좋은 코인 거래소를 고르는 방법입니다. 환경이 불리하면 실력보다 먼저 돈이 새기 시작합니다. 요즘 한국 투자자들이 국내 거래소를 떠나 해외 거래소로 몰리는 흐름이 뚜렷합니다. 유행이라기보다 조건이 사람을 움직이는 그림입니다. 해외로 몰리는 첫 번째 이유는 레버리지 기능입니다. 국내는 레버리지를 막아둔 곳이 많고 해외는 100배까지 열어둔 곳이 있어요. 100배가 열려 있으면 50만 원으로도 5천만 원 규모까지 포지션을 만들 수 있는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몰리고 그래서 더더욱 세팅이 중요해집니다. 두 번째 이유는 수수료입니다. 국내보다 해외 거래소 수수료가 체감상 훨씬 저렴합니다. 단타처럼 반복할수록 이 차이는 계좌에 크게 찍힙니다. 세 번째 이유는 세금입니다. 해외 거래소는 세금이 없는데 국내 거래소는 거래 수익에 대한 세금을 내야 합니다. 같은 수익이어도 남는 숫자가 달라지니 이동이 빨라집니다. 한국인들이 많이 이용하는 해외 거래소와 가입 시 100달러 지급 이벤트 하는 곳 정보는 이 영상 고정 댓글에 적어뒀습니다. 거래 시작 전 고정 댓글부터 확인해주세요.
이제 대형 거래소들의 수수료를 숫자로 체감해 보겠습니다. 거래 수수료를 0.055%라고 두고 1,000만 원 단타에 레버리지 20배라고 가정해 볼게요. 퍼센트는 작아 보여도 레버리지를 걸면 거래 규모가 커지고 수수료는 그 규모에 붙습니다. 그래서 작은 숫자가 계좌에선 크게 울립니다. 이 조건이면 한번 들어갔다가 나오는 1회 거래 기준 수수료가 22만 원입니다. 버튼 한번 눌렀는데 비용이 먼저 튀어나오는 느낌이죠. 하루에 10번만 반복해도 220만 원이 수수료로 빠집니다. 놀라셨죠? 이건 실력 싸움이 아니라 구조와 수수료의 전쟁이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단순합니다. 수수료가 높은 구조라면 실력을 올리기 전에 수수료가 저렴한 거래소로 환경부터 바꾸셔야 합니다. 이제 대형 거래소 4곳을 같은 기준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저는 5가지로 봅니다. 수수료, 거래 동선, 한국어 지원, 레버리지 배수, 원화 바로 입금 가능 여부입니다. 기준이 섞이면 결국 느낌만 남습니다. 같은 자로 재듯이 비교해야 초보도 선택이 쉬워집니다. 이 기준으로 A거래소와 대형 거래소 4개를 보겠습니다. A거래소가 어디인지는 고정 댓글에 공개해놨습니다. 이제 거래 수수료부터 보겠습니다. A거래소 0.01%, 바이비트 0.015%, 비트겟 0.06%, 바이낸스 0.04%입니다. 한국어 지원은 A거래소만 24시간 한국어 상담이 가능하고 바이비트, 비트겟, 바이낸스는 불가능합니다. 막힐 때 물어볼 곳이 있느냐가 초보에겐 생존입니다. 레버리지는 A거래소 200배, 바이비트 100배, 비트겟 125배, 바이낸스 125배입니다. 배수가 커질수록 세팅과 관리가 더 중요해집니다. 원화 입출금은 A거래소만 가능하고 바이비트, 비트겟, 바이낸스는 불가능합니다. 원화 동선이 짧아지면 입금 실수도 같이 줄어듭니다. 지금 A거래소는 이벤트 기간이라 첫 가입 시 100달러를 무료로 받고 그걸로 바로 거래하는 꿀팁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100만 원으로 1억 원을 만든 방법도 고정 댓글에 적어뒀으니 확인하세요. 이제 A거래소 가입 시 100달러 받는 방법과 거래소 투자 방법 꿀팁을 5분 컷으로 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이벤트가 진행되는 시점에 올린 것입니다. 회원가입은 영상 아래쪽 더보기, 고정 댓글에 가입 링크로 들어갑니다. 반드시 그 링크로 가입하셔야 이벤트 증정금 100달러가 연결됩니다. 링크를 누르면 회원가입창이 나옵니다. 사용하실 아이디와 휴대폰 번호를 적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 여기서부터는 급할수록 천천히가 답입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비밀번호 확인을 한 번 더 입력해주세요. 한 글자만 틀려도 되돌아오는 분이 많습니다. 눈으로 한 번 더 확인하세요.
Referral code 칸에 숫자 9999를 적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 이 한 줄이 빠지면 혜택 흐름이 끊길 수 있습니다. 그림에 있는 숫자를 적어주시고 약관 두 개에 모두 체크한 뒤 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기까지 오면 회원가입은 완료입니다. 이제 추가 정보로 넘어갑니다. 계좌 등록하기를 클릭하고 추가 정보 빈칸에 맞는 정보를 모두 적은 뒤 확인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관리자가 확인 후 거래 가능 계좌로 승인됩니다. 승인이 되면 가입하신 계좌 지갑으로 이벤트 증정금 100달러가 입금됩니다. 이 증정금으로 바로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입금이 보이면 화면이 갑자기 쉬워집니다. 여기서 꼭 중복 체크하세요. 계좌번호, 전화번호, 성함이 겹치면 중복 가입으로 처리될 수 있고 기존 아이디까지 강퇴될 수 있습니다. 한 번만 더 확인하면 뒤에 시간이 줄어듭니다. 다음은 거래 방법입니다. 홈페이지 메뉴에서 USDT 선물을 클릭해주세요. 이 화면이 선물 거래의 시작점입니다. 위쪽엔 현재 보고 있는 코인명이 있고 여기를 누르면 다른 코인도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처음엔 한 종목만 잡고 버튼 위치부터 익히는 게 안전합니다. 오른쪽 주문창에서 시장가, 지정가를 고르실 수 있습니다. 시장가는 빠르지만 체결가가 흔들릴 수 있고 지정가는 원하는 가격에 걸어두는 대신 체결을 기다릴 수 있습니다. 레버리지 비율을 선택한 후 아래 주문 금액 탭에서 금액을 설정합니다. 준비가 끝나면 매수는 롱, 매도는 숏 버튼을 누르시면 주문이 전송됩니다. 누르기 전 금액과 방향을 한 번 더 보세요. 주문이 체결되면 잔고 내역의 보유 포지션이 실시간으로 보여집니다. 여기서부터는 예측보다 관리입니다. 포지션을 한 번이 아니라 계속 확인하는 습관이 계좌를 살립니다. 이제부터는 어떨 때 롱을 잡아야 하고 어떨 때 숏을 잡아야 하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은 변동성이 커서 진입 타이밍이 정말 중요합니다. 롱 포지션은 가격이 오를 것이라 예상해 매수하는 선택, 즉 가격 상승에 베팅하는 방식입니다. 숏 포지션은 가격이 떨어질 것이라 예상할 때 진입하며 가격 하락에 베팅하는 방식입니다. 롱은 차트에서 강한 상승 추세가 보일 때 유리할 수 있습니다. 저점과 고점이 함께 올라가면 롱 쪽으로 무게가 실리기 쉽습니다. 기술적 분석에서는 50일 이동평균선이 150일 이동평균선을 돌파할 때 골든 크로스라고 부르며 강한 상승 신호로 해석됩니다. 가격이 오를 때 거래량이 함께 늘면 신뢰도가 커졌다는 신호가 됩니다. 뉴스도 잘 확인해야 합니다. 규제 완화, 대형 기관 투자자 진입, ETF 승인 같은 긍정 재료는 가격을 밀어 올릴 수 있습니다. 추세와 거래량, 뉴스가 같은 방향이면 롱 근거가 또렷해집니다.
숏은 반대로 차트에서 하락 추세가 보일 때 유리합니다. 가격이 지속적으로 낮아지고 특히 저점이 계속 낮아지는 흐름이면 숏 포지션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50일 이동평균선이 150일 아래로 내려가면 데드 크로스라 하여 하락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가격이 오르는데 거래량이 줄면 상승세가 약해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뉴스도 가격 하락에 영향을 줍니다. 규제 강화, 해킹 사고, 주요 국가 규제 강화 같은 뉴스는 하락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숏 쪽으로 무게가 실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시장에서는 기술적 분석이 매우 중요합니다. 대표적인 보조 지표로 RSI, MACD, 볼린저 밴드가 있습니다. RSI가 70 이상이면 과매수로 해석되어 숏 포지션을 고려할 수 있고 30 이하이면 과매도로 해석되어 롱 포지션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숫자가 감정을 눌러줍니다. MACD나 볼린저 밴드를 사용하면 시장의 변동성과 트렌드를 더 선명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롱은 상승 추세와 긍정 신호를 확인하고 숏은 하락 추세와 부정 신호를 근거로 결정해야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